이곳은 또 다른 세카이?
츠카사쿤!
으, 저 바보들.
음, 하하하하하. 또 누군가가 진정한 마음을 찾았나 보군.
하지만 진정한 마음을 찾았다기엔 이곳은 아무것도 없는걸.
누군가가 진정한 마음을 찾지 못하고 있나 봐. 우리가 도와줄 수 있는 게 없을까?
스타인 이 몸이 몇 명이든 진정한 마음을 찾도록 쇼를 해주지!
뭐? 내가 하라고? 으, 우리와 함께 진정한 세카이를 만들지 않을래?
안녕하세요. 팀 로딩 중에서 텐마 츠카사를 맡고 있는 블젤,
부팀장과 오오토리 에무를 맡고 있는 치요.
쿠사나기 네네를 맡고 있는 이솔입니다.
소녀레이로 레전드를 찍었던 프로세카 고퀄리티 더빙 보컬팀 로딩 중에서 이 기 팀원을 모집하려고 합니다.
팀 로딩 중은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고퀄리티를 지향하는 더빙 보컬팀이기 때문에 그만큼 높은 책임감과 적극적인 마감, 기본적 예의가 있으신 분들을 모시고 있습니다.
현재 하츠네 미쿠, 카가미네 린, 카가미네 렌, 카이토, 호시노 이치카, 히노모리 시오, 아즈사와 코하네, 시라이시 안, 아오야기 토우야, 요이사키 카나데의 더빙 및 보컬을 담당해주실 분들을 구하고 있으며 ILLUST, 일반 편집, 틱톡 편집, 투디 뮤비 편집, 믹싱, 디자인, 파트 분배 및 개사, 화음 가이드는 모두 인원의 제한을 두지 않고 모집합니다.
모든 캐릭터는 본인의 성별에 맞게 지원 부탁드리며 일 인 일 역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캐해석 능력이 뛰어나시고 연기력, 발음, 적극적인 마감 태도, 녹음본 내에 잡음이 있는지 없는지 등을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나이 제한은 없으며 디스코드는 가능하신 분을 우대합니다. 디스코드가 불가능하셔도 지원은 가능합니다. 면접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시월 구일까지 면접문 제출을 부탁드리며 바로 다음날 시월 십일 오후에 합격자 발표가 있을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팀 로딩 중의 이 기 팀원 모집 영상을 마칩니다. 그럼 오늘도 원더홀!
원더홀!